지금 살고 있는 여러분의 삶에 만족하십니까? 만약 만족하지 않고 새로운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나를 새롭게 하여야만 합니다. 만약 나를 바꾸지 않고 내가 속해 있는 단체를 바꾸려 하거나 아니면 내가 속한 국가의 정치를 바꾸려 하거나 혹은 새로운 종교를 갖거나 사회 구조를 바꾸려 한다면 그건 잘못된 방법론입니다. 지금 우리 눈앞에 보이는 문제들은 우리가 그 해결책이라 생각한 것보다 더 깊은 곳 안에 존재합니다. 그건 바로 나의 자아이기 때문에 새로운 삶을 살고자 한다면 혁명이 일어나야 하는 곳은 저 부조리한 바깥 세상이 아닌 나 자신이어야만 합니다. 세상 만물은 나에 대한 마음 태도에 달렸습니다. 그래서 만약 나의 내면에서 어떤 새로운 주장을 하지 않는다면 나는 예전의 모습 그대로 살게 될 겁니다. 나의 내면에서 새롭게 주장할 때에야 내 세상 안에서 새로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면에서 시작되는 것이 종교라면 이것은 바로 우리가 의지해 사는 우리의 종교입니다. 그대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새 사람이 되어라. 이것은 고대인들의 격언으로 새로운 삶을 살게 하는 공식입니다. 나 자신에 대한 마음 태도에 따라 세상 만물은 변화합니다. 그래서 나의 모습이라 새롭게 주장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내 세상 안에서 모습을 드러내지 못합니다. 우리는 어떤 문제가 생길 때면 무엇을 해야 하지? 무슨 일이 일어나야 하지? 라고 자문하는데 그 질문은 나는 누구이지? 나에 대한 관념은 어떻지? 라고 바뀌어야 합니다. 세상이 지금 보고 있는 세상보다 더 훌륭하고 위대한 모습이길 바란다면 우리는 반드시 우리 안에 더 훌륭하고 위대한 존재가 나라고 주장해야만 합니다. 제 강연의 목적은 바로 이렇게 나에 대한 관념을 보다 더 큰 위대함으로 채우기 위한 여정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오감과 이성으로 채워진 대다수 사람들이 흔히 나라고 부르는 외부 인간 안에는 내부 인간이 있습니다. 그 내부 인간이 지금 자신의 모습으로 인식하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현재 모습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지금 내부 인간이 인식하고 있는 현재의 모습에서 그 영혼을 해방시켜 소망하는 곳까지 고양시켜 자신을 새로운 모습으로 인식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나 자신을 새롭게 인식할 수 있을까요? 또 삶에 대한 어떤 새로운 전제를 가져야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겠습니다. 만약 우리의 의식 안에 담겨있지 않은 것이라면 우리는 그것을 볼 수도 없습니다. 쉽게 우리가 어떤 것을 인식하지 않는다면 우리에게는 존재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이상적 이미지는 항상 육체적 형체를 얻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그 이상적 이미지에게 인류의 부모를 안겨주지 못한다면 태어날 수 없습니다. 잔악함의 법칙으로부터 자연의 회복을 일으키는 곳은 바로 나 자신이고, 의식의 위대한 목적은 이 구원을 일으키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나의 의식이 이런 구원이 일어나는 장소라 믿으면서 상상의 사랑을 통해 모두를 구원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짐을 짊어지기를 거부하면서 상상의 사랑으로는 어떤 일도 할 수 없다고 받아들인다면 나는 믿음이 없는 것이고 더 나아가 생명의 목적을 부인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거부한다면 우리는 구원이 일어나는 유일한 방법을 거부한 것이기에 결코 구원이란 일어나지 않습니다. 유일하게 값어치가 있는 종교에 대한 테스트는 그것이 진실한 것인지, 다시 말해 인간의 깊은 확신의 세계로부터 나온 것인지, 다시 말해 그것이 내면의 경험의 열매인지 여부입니다. 종교는 우리에게 우리가 지금 어떤 현실에 처해 있든 상관없이 모든 것이 완벽하다는 심원하고도 불멸한 생명에 대한 인식을 주어야만 합니다. 하지만 종교가 이 역할을 하지 못한다면 그건 아마도 쓸모없는 것일 겁니다. 화이트헤드는 종교를 개인의 침묵 속에서 일어나는 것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저 역시 종교를 인간이 자신의 고요 안에 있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침묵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내적인 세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새로운 내적 세상에서 우리가 원하는 이상적인 인간의 모습을 한 자신을 상상해야만 합니다. 침묵 안에서 목표가 이루어졌다면 현실에서 경험하게 될 것을 상상 속에서 경험합니다. 그렇게 한다면 우리는 곧 그 이상적인 모습으로 변화될 겁니다. 존재에 머물러 있는 것을 의식 안의 현실로 만드는 과정은 이렇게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에 의해 일어납니다. 혹자는 우리에게 생각을 바꿔야 한다고 쉽게 말하지만 생각이란 나에 대한 관념으로부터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생각을 바꾸기 위해서 선행해야 할 것은 나에 대한 관념을 먼저 바꾸는 겁니다. 그리고 나에 대한 가장 내밀한 관념은 나 그 자체입니다. 갈망의 끝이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갈망의 끝을 그것을 하는 것이라 생각하는 분도 있겠지만 진정한 갈망의 끝은 그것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언가를 갈망한다면 침묵 속으로 들어가 인식해야 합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모습이다. 그 존재가 되려고 항상 노력하십시오. 만약 우리의 가슴을 새롭게 하지 못했다면 외부적으로 어떤 형체를 새롭게 취하더라도 아무런 소용도 없게 됩니다.
그래서 외부를 새롭게 바꾸는 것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하늘나라, 즉 새로운 의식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욕망을 억제할 때 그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위대한 속성을 더 가꿔나갈 때 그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오래된 관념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관념으로 자신을 가득 채워서 자연스럽게 옛것을 떨어뜨릴 수 있게 될 때 오래된 관념을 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흥미를 끄는 완전히 새로운 관념이 우리 의식을 차지하게 될 때 오래된 관념은 사라집니다. 죽은 떡갈나무잎 역시 새잎이 그것을 밀어내기 전까지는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창조성이란 근본적으로 더 깊은 수용성, 더 예리한 감각을 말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삶을 창조하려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미래의 꿈을 현실로 예리하게 느껴봐야만 합니다. 우리의 의식이 온전히 위대한 이상으로 채워져 우리가 그 이상 자체가 되는 시간을 거친 후에야 우리 의식 안의 것이 외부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의식이 외부로 나타난 것을 목격하게 되고 그때 현재란 결코 과거 속으로 후퇴해 사라져버리는 것이 아닌 미래로 나아가고 있다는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이것이 새로운 미래를 창조하는 방법입니다. 지금 이곳이 아닌 다른 시간 다른 곳은 우리에게 아무런 의미도 없습니다. 오직 지금 여기만을 우리는 인식할 뿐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원하는 상태에 내가 있다는 것을 느낀다면 진실로 나의 미래는 바뀝니다.